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탄 후 또 뵈니 반갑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팔 절 말씀 본문입니다. 제목은 예수님의 탄생 예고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기억부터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있습니다. 작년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탄생과 동방 박사들의 방문과 예배를 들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며, 예수님은 어떤 일을 했으며, 지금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가로 이어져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심에는 예수님을 알아야 한다는 결론으로 모아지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짧게는 일 년, 길게는 몇십 년의 성탄을 지나면서 예수님을 보았다면, 예수님을 들었다면 이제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변해야 할까요? 이제 또다시 성탄이 왔을 때 나 이제 예수님 알아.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그 중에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이라고 하여서 어버이 가슴에 꽃을 달아드리며 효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일 년 동안 모른 척 하다가 하루만 효도한다고 우리는 그들을 효자라고 합니까? 아닐 것입니다. 그제 저희도 이 자리에서 성탄 예배와 축하 순서를 가졌습니다. 성탄 예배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루 효자가 아닌 전주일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녀 되길 소원합니다. 성, 이 시간에는 지난 성탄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저와 여러분이 조금이나마 알아가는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성탄절에 관한 성경 구절은 많습니다. 베들레헴에서의 예수님의 탄생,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 동방 박사들의 방문과 예배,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칠 절에는 예수의 탄생, 당시 로마 제국에서는 징세와 징병을 위해 정기적으로 인구조사가 행해졌는데 유대인이 징병에서 제외된, 제외된 것으로 보아 팔레스타인에서의 인구조사는 주로 징세를 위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인구조사가 나옵니다. 그 후 고적할 때에 갈릴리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쫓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쫓던 사람이 다 흩어졌느니라. 이와 같은 상황을 배경으로 예수는 예언의 말씀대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으며 미가서 오 장 이 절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특히 낮고 천한 구유에 누이신 것은 그분의 겸손하신 성품을 뚜렷이 반영합니다. 마가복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런 뜻에서 예수님, 이 시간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제가 준비한 문답 형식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첫 번째, 예수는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는 사람을 처음 만나서 소개를 받을 때 먼저 그의 주변 사항들을 소개받습니다. 즉 학교, 직장, 출신지 등을 소개받습니다. 그리고 좀 더 깊이 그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그의 생각이나 성품들을 알게 되고 또 그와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도 그 사람에 관해 여러 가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란 분을 소개할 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예수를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사람마다 예수에 대한 생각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본인의 이야기나 또는 그와 가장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는 자신을 소개하면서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아멘. 첫 번째, 예수의 국적, 출생지 및 성장지는 각각 어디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 헤로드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여기서 유대 베들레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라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 예수의 어린 시절은 어땠습니까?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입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세 번째, 성경에서 예수가 어떻게 묘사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 절 말씀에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시니라. 요한복음 사 장 육 절 말씀에 거기 또 야고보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요한복음은 십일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렇게 예수가 묘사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자리하고 계실까요? 브라질의 리오데자네이로라는 동네에 브라질리우 예수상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람들이 거기에 이렇게 여행을 가면 그 여행 가이드가 한국의 권사님들을 제일 무서워한답니다. 그 멀리서 예수상을 보러 왔는데, 어, 예수상의 높이가 삼십팔 미터, 두 팔의 넓이, 너비가 이십팔 미터, 큰, 엄청 크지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부처상만 보다가 큰 거대한 예수상을 보니 얼마나 기대감을 품고 가겠습니까? 그런데 날씨가 흐리면 잘 보이지를 않는답니다. 그래서 그 여행 가이드들이 엄청 긴장을 한답니다. 그 한국 권사님들을 제일 무서워한답니다. 근데 꼭 거기 가서만 예수상을 우리가 보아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저와 마음속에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이 시간에도 만나보길 소망합니다.
음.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보시면 예수는 어떤 면에서 우리 인간과 같습니까? 또한 우리는 예수님은 우리 어떤 면에서 우리 인간과 다릅니까? 말씀을 보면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상과 같은 증언을 토대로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위대한 성인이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그의 종교의 창시자 내지는 예언자라고들 생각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는 예수는 자신이 공경하는 것과 똑같이 공경을 받으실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는 예수님은 자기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일곱 번째, 본인은, 본인의 말도 중요하지만 그의 곁에 있었던 사람의 증언 또한 본인의 말 못지않게 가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곁에서 그를 본 사람들은 그를 누구로 생각했을까요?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마, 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요한복음 삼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렇게 예수님을 생각했습니다. 여덟 번째, 예수는 한번 그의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제자들이 들은 대로 열거한 몇 가지 의견을 들은 후에 예수는 제자들에게 질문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실까요? 이 질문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드린다면 여러분들도 대답할 말씀이 있으시겠지요. 마음속에 생각해 놓으셨다가 댁에 돌아가셔서 성경책도 한번 펼쳐보시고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아는 예수님과 또 오늘 들었던 말씀의 예수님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큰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요즘 사람들은 자기를 소개할 때 자기의 약력과 경력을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자기가 그동안에 해온 일이 바로 자기를 나타낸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 사회에서는 이력서가 자신을 소개하는 데 필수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가 무엇을 했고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마디로 그의 이력을 아는 것이 필요하듯이 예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신 분으로 생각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자서전이나 회고록 같은 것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행적을 알기 위해서는 그의 제자들의 기록을 참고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들도 예수님의 행하신 일을 다 기록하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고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누가복음에 보면 많은 기록들이 복음서에 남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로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과 예수님이 기다리던 메시아인가를 확인하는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일들을 어떻게 묘사했는지 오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로, 이 절로 육 절 읽겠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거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시각장애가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여기 이렇게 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메시아인 것을 확인하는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일들을 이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제자였던 마태는 예수님의 사역을 그러면 어떻게 표현, 표현을 했을까요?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생애 중에 어떤 사람들과 지냈습니까? 마가복음 이 장 십오 절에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르라. 네 번째, 이와 같은 생애를 보내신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생애에 어떤 면이 여러분에게 감명을 주고 있을까요? 다섯 번째, 아름답고도 위대한 생애를 보낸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어떠한 죽음을 당했습니까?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큰 세 번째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와 만났던 사람들이 죽거나 떠나가게 되면 그 사람에 대한 기억만을 갖게 됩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일지라도 죽은 후에는 우리의 기억 속에는 남아있지만 실제적인 영향은 주지 못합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생애와 죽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사랑의 표현이요 고귀한 희생정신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의 생애가 끝나버렸다면 그는 하나의 위대한 인물로만 기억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지금 살아서 역사한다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실에 대해서 저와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계시겠지요? 예수의 생애와 죽음에 대해서 알고 그를 높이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모른다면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평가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본인이 살아있을 때 예언한 것이고 또 그 제자들이 목숨을 내걸고 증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토대로 몇 가지 문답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자기가 죽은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까?
부활,
또,
승천.
또 말씀해 보세요. 수인자매가 말씀을 잘 하셨는데 예수님은 자기가 죽은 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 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 며칠에 네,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했습니다.
삼 일 만에.
두 번째, 성경은 예수가 자신이 예언했던 대로 다시 살아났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예수님을 어떤 사람들이 보았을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팔 절 말씀에 잘 들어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음.
세 번째, 그럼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에 대해 무엇이라고 선언했을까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부활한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자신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하였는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말씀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부활한 예수님에 대해서 로마서 일 장 사 절 말씀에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고 말씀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부활 후 예수님은 과연 어디로 가셨는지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음.
음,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읽으시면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 어디에 가셨는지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현재 어떤 위치에 계시는지, 그리고 현재 어떤 것들보다 뛰어나신지, 그리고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으신 예수님께서 주어진 결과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음.
여섯 번째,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올라가신 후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강조했던 것은 그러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 말씀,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했습니다. 이제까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현재 이 세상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지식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또 그리고 이런 지식이 사회를 변화시키지도 못합니다. 우리가 새로운 생활을 하고 변화된 새 삶을 살아가려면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의 권세를 실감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질문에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의 대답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또한 어떻게 결정을 하고 살아가야 할지, 우리 그 여러분들이 만나는 순간마다에 또한 어떠한 순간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중요하게 설명이 되어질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복음서 중에 예수님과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첫 번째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한 세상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던져지는 질문들이 어, 어쩌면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해보실 수 있고 때로는 바쁜 일상 속에서 생각을 한 번도 못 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침례를 받고. 네 번째, 예수를 믿은 결과 그 주위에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까? 저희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가정에서, 이웃에서, 사회에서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살펴보고 예배를 마칠까 합니다. 가정에서는 어떠한 변화가 있을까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저희를 데리고 나가 가로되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거늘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이웃에게, 이웃에게는 어떠한 변화가 있었을까요? 요한 일서입니다. 사 장 십일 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회에 대하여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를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을 믿은 결과에 가정과 이웃과 사회에 일어나는 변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들은 지난 성탄에 예수님을 이 시간 반추해 보았습니다. 짧게는 일 년, 길게는 몇십 년 지나온 성탄의 만남. 예수님과의 만남이 비록 콩나물 시루에 물을 부어버리면 곧 흘러버리는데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 그런 의문에 답이라도 주듯이 숱하게 지나온 그 세월 속에 성탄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소리 없이 콩나물이 자라듯 예수님이 자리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껏 그래왔듯 앞으로도 여전히 예수님의 생수만을 마시는 성탄을, 아니 주일을, 나날들을 맞이하시길 소망합니다. 음. 아멘. 예수님에 대하여 알아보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찬송가 구십육 장 드리겠습니다.